안녕하세요. 줍줍클럽입니다. 오늘은 종목 소개를 좀 한번 해볼 건데요. 한국금융지주 관련한 종목입니다. 한국, 한국금융지주는 카카오뱅크 관련주죠. 카카오뱅크의 지분을 삼십 퍼센트 정도 갖고 있다고 해요. 삼분의 일이라고 그냥 편하게 생각합시다. 대략 대략. 그러면 카카오뱅크의 지분 가치는 얼마 정도가 될까? 계산을 좀 단순 계산이에요. 이거는 정확한 계산은 아닙니다. 단순 계산을 한번 해볼 거예요. 카카오뱅크가 지금 시장외에서 한 이십 조 정도에서, 아유 죄송합니다. 이십 조 정도에서 한 삼십 조 정도 한다고 해요. 근데 요거는 사실 좀 저는 믿는 데이터가 아니라서 요건 좀 아닌 것 같고, 증권사 리포트 기준으로 한 십팔 조에서 한 이십 조 정도는 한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보수적으로 십팔 조를 한다고 생각하고 삼분의 일이니까 바로 몇 조일까요? 육 조입니다. 아유 똑똑하세요. 육 조. 죄송합니다. 육 조예요. 육 조입니다. 그러면 이 한국금융지주는 몇 조냐? 시총이 바로 사 조예요. 자식이 돈이 더 많아. 투자한 데가 돈을 더 많이 벌어들였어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항상 그걸 돈으로 다 받는 건 아니에요. 항상 모든 건 기대감에 한번, 실적에 한번. 얘는 카카오뱅크가 상장하면서 이런 수혜를 입을 것이다 라는 기대감, 돈은, 돈이 뭔가 들어올 것이다 라는 기대감으로 삼십 퍼센트라는 기대감이 생긴 거예요. 지분에. 그러니까 육 조 정도의 기대감이 생긴 거예요. 대단한 거죠. 육 조 정도의 기대감이면. 사 조인데 육 조면 음, 기대감으로 일단, 아 이거 허, 뭐, 뭐 다른 얘기다. 항상 기대감에 한번, 실적에 한번, 기대감으로 가는 거예요. 그런 종목으로 선정을 해봤어요. 아, 그런데 사실은 이렇게 항상 재료가 많아도 한 번에 가진 않아요. 그리고 항상 주식이 좋진 않아요. 그래서 이 종목을 추천한 두 번째 이유는 바로 돈이 들어왔기 때문이에요. 추세, 추세를 상승으로 전환하고 돈이 들어왔기 때문이에요. 예, 정리를 좀 하자면 첫 번째 재료는 카카오뱅크, 두 번째는 추세를 이탈해, 추세를 상승으로 꺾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수급이 들어왔다. 외인하고 기관이 들어왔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한번 볼게요. 자, 아까 일 번은 카카오뱅크 관련해서는 이미 말씀드렸고, 이 번 바로 이제 추세를 상승으로 꺾었냐. 자, 어디서 볼 수 있냐. 자, 여기서 볼게요. 어, 지금 요게 팔월, 구월 달에 상승을 찍고요. 고점, 고점, 저점, 저점 찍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죠. 요걸 어떻게 쉽게 얘기하면 상승은 위 이렇게 점을 찍고 하락은 이렇게 찍어봐요. 그러면 상승, 여기서 더 이상 이 하락하는 부분을 꼭지점을 위로 못 뚫고 있다가 언제냐, 응? 시월 한 중순쯤에 한번 추세를 어떻게 하락에서 위로 이렇게 상승시켰죠.
네, 상승시켰어요. 아, 이거 차트 다 지난 얘기니까. 이거 차트 지난 얘기 가지고 하는 거 아니냐. 아니요, 저는 이때 한번 매수했어요. 일 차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조정이 올 걸 알고 한 번에 가다가 여기서 다시 이 차 매수를 했어요. 그러니까 다시 여기 오고 삼 차 매수를 지금 준비 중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찾는 게. 자, 그러면 여기서 추세 이탈을 상승으로 돌리고, 추세를 하락 추세잖아요. 하락 추세를 상승으로 돌린 요 지점에 한 번에 안 간다고 그랬어요. 아까도 코스닥 영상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한 번에 안 가요. 조정 한 번 오고 조정 두 번 오고 세 번, 네 번 올 거예요. 근데 얘는 재료가 있고 돈도 들어왔어. 어떻게 밑에 볼까요? 자, 요 지점 볼게요. 기관 샀어요. 요 빨간 지점 볼까요? 기관 샀어요. 기관. 아이고, 아이고, 뭐야 이거. 예, 예, 예. 얘 뭐니? 취소, 취소, 취소. 죄송합니다. 기관 샀어요. 여기, 여기 보세요. 샀잖아요. 예. 다시 말하면 돈이 들어왔다. 이런 걸 수급이라고 그래요. 자, 외인 한번 볼까요? 외인도 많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의미 있는 지점에서 매수가 일어났죠. 물론 외인은 매도도 일어났네요. 네. 하지만 외인이 뭔가 샀다는 건 얘네는 작전 세력 이런 거 아니에요. 물론 작전 세력도 있겠죠. 근데 그런 애들 아니에요. 뭔가 회의도 하고 얘네 돈 먹으려고 들어온 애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 번 사고 한 번 팔고 한 번 사고 한 번 팔고 이런 거 반복하다가 결국은 대량으로 매수를 할 겁니다. 그럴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돈이 일단 들어오고 있다. 한 번에 안 산다. 예, 입지를 하고 있다. 이런 생각으로 하시면 됩니다. 재료 있지, 추세가 위로 올라가고 있지. 그죠? 이탈해서 하락 추세를 이탈했잖아요. 음, 이것도 이탈이에요. 상승도 이탈이에요. 예, 떨어, 그 궤도를, 이 궤도를 벗어났잖아. 예, 요것도 궤도를 벗어나진 않을 거다. 이렇게 조정이 올 거다. 그런데 다만 중요한 건 요 지점. 예, 요 지점 한, 음, 얼마 정도 되나 볼까요? 자, 추세로 제가 요 볼까요? 요 지점 한 팔만 천 원, 팔만 천 원 정도 오면 요거는 또 그때 한번 봐야 된다. 거기서 한번 횡보를 할지 옆으로 계속 갈지 봐야 된다. 이런 겁니다. 자, 그래서 세 가지 말씀드렸으니까 다시 한번 정리하면 카카오뱅크, 두 번째는 추세를 상승으로 돌리고 있다. 세 번째는 돈이 들어왔다 라고 했기 때문에 추세를 꺾지 않는 부분, 다시 말하면 위로 가는 부분이, 위로 추세 가는 부분을 꺾지 않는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조금씩 조금씩 사시면 도움이 되실 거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는 벌써 세 번, 세 번 샀어요. 네, 이상하네요. 예, 이상 줍줍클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